액트마다 나오는 코어템이 있습니다. 액트 10의 징벌단검. 징벌단검은 원소피해 30%가 기본 옵이라 저처럼 독단검을 하는 유저에게 중요합니다. 액트 9의 초라한 금빛 햇살 목걸이. 이 목걸이도 원소피해 38%가 기본입니다. 인챈트를 원소피해 각 원소피해 쌍으로 붙이면 충분히 거래소에 팔릴만 합니다. 45렙째 초라한 호박가락지도 원소피해 25% 기본입니다. 액트 몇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인챈트로 원소피해, 공속 등 쌍으로 붙일 수 있습니다. 제가 원소피해 유저라 물리피해는 잘 모르겠지만 물리피해도 똑같은 개념으로 코어템이 있을 테니 잘 모아두었다가 인챈트를 해서 쓰거나 거래소에 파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아직 액트를 미는 중이라도 인챈트, 거래소 거래에 재미를 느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액트마다 나오는 템이 다르기에 가능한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보스전 팁입니다. 보스가 터무니없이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저항을 한번 살펴보세요. 사망했을 때 어떤 피해를 받았는지 수치가 나옵니다. 그걸 보고 이 보스는 어떤 저항을 맞추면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버프 룬도 하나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액트 후반부엔 배리어를 깨야 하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때 폭딜을 넣기 위해서라도 버프 주문이 필요합니다. 도발의 함성, 투사의 분노, 명사수가 있고 반각용 공포의 함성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범용성이 좋은 도발의 함성을 사용합니다. 근거리, 원거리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버프 주문을 두 가지, 세 가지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액트를 밀다가 템을 인챈트 할 때 각종 저항이 잘 뜬 템이나 카오스 저항이 잘 나온 템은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카오스 저항은 액트 10의 덱스나 마지막 보스인 서펜스를 잡을 때 필요합니다. 나머지 원소 저항템들도 특정 상황에서 필요하니 9등급 이상 원소 저항이 뜬 템이 있다면 일단 창고에 모아두세요. 혹시 보스 도와주는 헬퍼를 할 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창고 팁입니다. 창고가 늘어나는 패치를 했지만 그래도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 슬롯 두 번째, 세 번째에 캐릭을 만들어서 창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엔 룬 관련 재료를 또 다른 하나엔 연금술 재료를 모아두고 있습니다. 본 캐릭 창고엔 인챈트에 필요한 재료와 장비 아이템만 모아두면 됩니다. 아직 액트 10 마지막 보스를 깨지 못한 저이지만 나름대로 인챈트의 재미도 조금씩 느끼고 있고 그걸로 거래소에 파는 재미도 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당 액트에 어떤 템이 나오는지 꼼꼼히 보고 플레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